안녕하세요. 우리 뉴프론티어 교회 성도 여러분. 월요일 오 분 아침 묵상 오신 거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형들이 요셉을 죽이려 한 진짜 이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부터는 야곱의 아들들의 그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진행됩니다. 야곱의 편애를 받던 요셉이 형들에 의해서 결국에는 미디안 상인들한테 팔려가는 장면을 우리가 오늘 보고 있는데요. 아, 요셉이 평소에 아버지한테 형들의 허물에 대해서 잘 일러 바치는 그런 스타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이 늦둥이 이 요셉의 이런 행동도 귀엽게 봐주면서 요셉한테만 몽클 땡땡 패딩을 사서 입힌 겁니다. 아, 자기들은 블랙 프라이데이 타겟가가 값싼 그런 패딩 사서 입는데 요셉만 아버지한테 명품 얻어 입고 돌아다니는 거죠. 형들이 요셉이 너무 꼴보기 싫었던 겁니다. 그래서 요셉한테 한마디도 다정하게 말한 적이 없었던 거죠. 그런데 요셉이 자기가 가정에서 제일 높아지는 그런 꿈을 형들한테 말하면서 이 형들의 화가 이제 절정에 이르죠. 평소에 형제지간의 시기가 화근이 돼가지고 결국은 이 사단이 난 거죠. 요셉을 이렇게 물 하나 없는 웅덩이에 이제 집어 던져버립니다. 그러다 양심의 가책이 생겼는지 미디안 상인들한테 은 이십에 이제 종으로 팔아넘기게 되죠. 요셉 형들이 이 염소 피를 요셉 그 옷에다가 묻혀가지고 겉옷에 묻혀가지고 거짓말로 야곱한테 요셉이 죽은 것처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야곱은 특별히 이제 편애하던 늦둥이 아들 요셉이 죽은 거에 너무 슬퍼하게 되죠. 한편 이 요셉이 미디안 상인이 또다시 이제 그 이집트 바로의 경호대장 보디발한테 이제 또 팔아넘겨 종으로 팔립니다. 사랑하던 아들에서 하루아침에 웅덩이에 빠지질 않나, 또 종처럼 이리저리 팔려다니질 않나 하는 그런 신세가 되는 요셉을 보죠. 십 대 이런 경험을 하게 되면 얼마나 그 상처가 마음에 가슴 깊이 배었을까 싶습니다. 상상이 잘 안 됩니다. 형제로부터 버림받고 또 미움받아 죽음에까지 내몰렸던 자신의 그 상황과 또 구사일생으로 이집트로 온 상황, 이 모든 상황이 머리로는 도저히 받아들이기 힘든 상황이었겠다 싶습니다. 사람이 삶의 질에 있어서 낙차가 이렇게 크면 클수록 정신적으로 크게 고통받는 것은 당연한 일이겠죠. 저도 하루아침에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고 망연자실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분들을 적지 않게 많이 만났습니다. 단 한 번도 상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우리 삶의 자연재해처럼 그냥 찾아옵니다. 얼마 전에 갑작스러운 토네이도로 큰 피해를 입으신 중부지방 미국, 미국의 그, 그 켄터키라든지 이런 지역분들 아시죠? 우리 삶에는 우리가 전혀 손쓸 수 없는 고난의 문제가 불쑥불쑥 불청객과도 같이 찾아옵니다. 고난의 종류도 하도 많아가지고 이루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죠.
요셉이 형들과 평소에 좋은 관계를 맺지 못했고 형들의 시기심을 자극했다는 점에서는 요셉에게 아무런 잘못이 없다 이래 볼 수는 없지만 아무래도 형들의 죄가 훨씬 더 커 보이는 것은 사실입니다. 에서와 야곱이 젊은 날에 시기심으로 인해서 큰 고생을 했던 것처럼 야곱의 아들들도 그런 상황을 맞이하는 것을 봅니다. 결국 형제들 사이에 시기심이라고 하는 것이 왜 생기는 거겠습니까? 교만 때문이죠. 자신이 남보다 더 높다고 생각하거나 높아지려는 것 때문입니다. 이 스스로를 높이는 이 교만이라는 것이 죄의 본질이죠. 아담이 하나님처럼 되고자 스스로를 높이면서 선악과를 따먹은 것과 똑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뉴프론티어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또 한 해를 떠나보내는 이 시점에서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과연 가족들을 대하고 있는지 또 교회 형제 자매들을 대하고 있는지 우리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십시다. 내가 누군가가 밉고 시기심이 생기고 그러면 그거는 말구유로 오신 예수님의 모습과는 정반대의 모습인 거겠죠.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라는 그런 사도 바울의 권면과도 또 반대되는 모습일 것입니다. 겸손의 왕으로 오셔서 은 삼십의 형제들에게 종으로 팔린 예수님은 아무런 잘못이 없이 억울하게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겸손하셔서 그렇습니다. 스스로를 높이지 않으셔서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서 수많은 고통을 통해 배워야 하는 것이 바로 이 자기 죽음이라고 하는 것, 십자가의 겸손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복음의 본질이고 근본입니다. 날마다 그리스도의 그 겸손의 옷을 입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월요일을 시작합니다. 우리가 겸손하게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교만하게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겸손하게 이 한 주 또 이천이십일 년의 마지막을 우리가 잘 겸손하게 마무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감사합니다. 평안한 하루 되십시오.